안녕하세요. 잠언 이십사 장 시작합니다. 사실 어떤 주석에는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솔로몬이 쓴 잠언이 아니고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어떤 지혜로운 사람의 잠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요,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는 교훈이 한 절씩 한 절씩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 절이 하나의 내용을 이루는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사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하고 시작하니까요. 앞에서 말한 지혜자와 이십삼 절부터 말한 지혜자는 다른 사람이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십사 장도 두 절씩 혹은 세 절씩 짝을 지어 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는 하나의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아라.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하기 때문이다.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 그야말로 악한 사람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에는 강포, 즉 잔인한 폭력과 파괴를 품고 있고 말 또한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이 나오는 거니까 재앙을 말한답니다. 이런 사람과는 한자리에 있지도 말고 얼른 피하라고 성경이 교훈합니다. 특히 여자분들은 이런 사람이 돈이 아무리 많은 재벌이든 연예인이든 의사라도 결혼하시면 안 됩니다. 집은 지혜를 기초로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을 통하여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된다. 여기서 말하는 집은 어떤 한 사람의 인격이나 한 가정으로 보는 것이 타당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혜와 명철과 지식은 각각 어떻게 다른 것일까요? 먼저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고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고 지혜는 기초라고 했으니까요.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도록 하는 것, 그리고 내 삶에서 그 말씀이 적용되도록 말씀을 계속 묵상하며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것을 지혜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wisdom이고요. 하나님의 방법을 찾아내는 영적이고 도덕적인 능력을 모두 포함합니다. 그리고 명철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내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 깨닫는 능력, 영어로는 understanding, 즉 이해력입니다. 사전에는 어떤 주제를 예리하게 파악하고 이해하는 지적 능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성경은 하나님을 알고 악을 떠나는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악을 깨닫고 분별하는 능력은 누구나 가지고 있, 있지는 않으며 성경 공부를 많이 한다고 해서 명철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고요. 명철한 사람에게 계속 배우고 나를 고치려는 자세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식은 영어로는 날리지인데요. 이것은 세상의 학문이나 다양한 분야의 경험적이거나 혹은 전문적인 지식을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겉으로 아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이고 이삭 아들은 야곱이고 야곱 아들은 요셉이야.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이 열두 지파가 된 것이고 다윗은 유다 지파야. 그래서 유다 지파에서 왕이 계속 이어진다고 했으니까 예수님이 유다 지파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신 거지 라고 알아도 이것은 그냥 스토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거잖아요. 지식은 말 그대로 지식이지만 몰라도 되는 것이 아니라 알긴 알아야지요. 그래야 왜 그렇게 하셨을까라는 묵상이 되는 거잖아요. 성경은 나의 내면의 방들을 학문이든 성경 말씀이든 좋은 것, 귀한 것, 아름다운 것들로 채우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강하고 지식이 있는 사람은 그 강함에 힘을 더할 수 있다. 너는 먼저 전략을 세우고 싸움에 임해야 한다. 지략이 많아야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 지혜는 미련한 자들이 도달하기에는 수준이 너무 높아서 사람들이 성문 앞 광장에서 중요한 일을 의논할 때 미련한 자들은 입을 열지 못하게 된다. 악행을 꾀하는 자들을 일컬어 사악한 자라고 부른다. 미련한 자는 악을 분별하지 못하니 죄짓는 일만 생각하고 거만한 자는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된다. 환난이 닥쳐왔을 때 네가 만일 낙담한다면 너는 그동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으며 너의 힘이 미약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과 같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않으려고 하지 말아라. 너는 알지 못했다는 이유로 너의 책임을 회피하지 말아라. 너의 마음을 살피시며 너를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 어찌 모르겠느냐. 하나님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신다. 이 말은요, 죄가 없는데 억울하게 유죄 판결을 받아 끌려가는 사람이나 전쟁이나 기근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보았으면 우선 구원해 줄 방법을 찾아야 하고 모른 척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너의 입에 다니라. 지혜도 송이꿀처럼 달콤하니 이와 같이 너의 영혼을 위해 지혜를 먹어라. 지혜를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는 밝아지겠고 너의 소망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은 지혜를 구경하듯이 흘려듣고 눈으로만 보지 말고 깨닫고 알아서, 즉 맛을 보고 먹어서 삼키고 소화시켜서 나의 것으로 만들라는 말입니다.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하나님께서 의인의 집을 세우셨기 때문에 의인의 집은 혹은 의인이 모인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끝내 다시 세우실 거라는 말입니다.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도 마음에 기뻐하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하나님은 상대방의 고통을 보고 웃는 사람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비록 그가 나의 원수라 할지라도 그 또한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이러한 태도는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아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겠느냐. 여호와도 통치자이시고 왕도 통치자이니까 통치자를 두려워하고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말이고요. 반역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사람이거나 왕을 해하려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다른 길로 가는 사람은 사귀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고요. 반역자와 사귀면 그 재앙이 나에게까지 임하게 된다고 교훈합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여기 이십삼 절부터는 다른 지혜자의 말씀이고요. 재판 윤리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인데 아는 사람이라고 봐주는 것은 백성에게 저주를 받고 국민에게 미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여기서 적당한 말은요, 옳은 말이고 맞는 말인데 듣는 사람에게 상처가 되는 바른 말을 따박따박 하라는 뜻이 아니고요. 상대방의 형편과 처지와 내면을 살펴서 위로가 되고 스스로 깨달아 힘이 되는 말을 하는 사람의 대답은 듣는 사람이 입맞춤을 하는 것처럼 친밀하고 따뜻하게 느낀다는 말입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이 말은 집을 짓기 전에 먼저 생활 기반부터 마련해야 한다는 말이고요. 젊을 때부터 열심히 일하고 돈을 잘 저축해서 가정을 꾸릴 때를 준비하라는 뜻으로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거짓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너는 너에게 행한 대로 똑같이 갚아주겠다고 복수를 다짐하지 말아라. 심판자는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스스로 복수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면서 보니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었다. 내가 그것을 보고 스스로 생각하는 중에 이런 훈계를 깨달아 받게 되었다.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고 게으름을 부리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올 것이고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게 될 것이다. 다음은 잠언 이십오 장입니다. 이십오 장에서 이십구 장까지는 솔로몬의 잠언들 중에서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모아서 편집한 잠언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의 열세 번째 왕인데요. 솔로몬 시대로부터 약 이백오십 년 정도 후이고 이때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북이스라엘이 원래 같은 민족이었는데 다른 나라에 멸망당했으니까요. 히스기야 왕과 남유다의 백성들도 상당히 위기감을 느꼈을 테고 아마도 신앙의 힘과 선친들의 지혜의 말씀으로 이 어려움을 극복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히스기야 왕의 신하인 학자들은 서기관 셉나와 사관 요아 등이 있었고 선지자는 이사야와 미가가 활동했었습니다. 당시에는 솔로몬이 가장 지혜로운 왕이라고 평가받고 있었으니까요. 히스기야 왕은 신하들에게 솔로몬의 잠언들을 찾아 편집하라고 지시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을 솔로몬 제이 잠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앞에서 했던 제일 잠언과 반복되는 내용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이 말은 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을 보시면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라는 말씀으로 볼 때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인 우리가 다 알 수 없고 감추어져 있지만 백성을 통치하는 왕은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살펴야 한다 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왕은 통찰력이 있어서 항상 백성들보다 한 발 앞을 내다보아야 그의 통치권을 든든히 하고 그 권위를 인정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은에서 불순물을 제거한 후에 은그릇을 만들듯이 왕이 신하들 중에 자신의 이익만 탐하는 사람들을 찾아내어 계속 물리치면 나중에는 신실한 충신들만 남게 되고 이 충신들로 인해 왕위가 견고하게 될 거라는 말입니다. 너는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높은 사람들의 자리에 끼어 서지 말아라. 너의 눈에 보이는 높은 관리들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시오 라는 말을 듣는 것보다 이리로 올라오시오 라는 말을 듣는 것이 더 낫기 때문이다. 너는 소송의 자리에 성급히 나가지 말아야 한다. 만일 상대방이 너를 부끄럽게 한다면 그때는 어떻게 하겠느냐? 너는 네 이웃과 다툴 만한 문제가 생기거든 두 사람 사이에 조용히 해결하고 남의 은밀한 비밀은 함부로 누설하지 말아야 한다. 남의 비밀을 함부로 누설하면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것이고 또 너에게 대한 악평이 떠나지 아니할까 염려되기 때문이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와 같다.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사람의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같이 귀하게 들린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주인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냉수 같아서 주인의 마음에 꼭 들게 일처리를 함으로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 거짓으로 선물을 준다고 자랑하는 자는 비없는 구름과 바람같이 허망하다. 말을 오래 참고 끈기 있게 설득하면 통치자도 듣게 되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도 녹일 수 있다. 너는 꿀을 보거든 과식하여 토할 때까지 먹지 말고 충분한 만큼만 먹도록 해라. 지나친 것은 좋지 않다. 너는 이웃집에 너무 자주 다니지 말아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염려된다. 자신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 같은 해로운 사람이다. 환난의 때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로 음식을 씹거나 위골된 발로 걷는 것과 같다. 마음이 상한 사람 앞에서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기는 것과 같고 상처에 식초를 붓는 것과 같다. 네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거든 마실 물을 주어라. 이렇게 하는 것은 그를 스스로 낯뜨겁게 하는 것이고 주님께서는 너에게 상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남을 참소하는 혀는 사람들의 얼굴에 분을 일으킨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더 낫다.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시원한 냉수를 주는 것과 같다. 의인이 악인 앞에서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오염되고 샘이 더러워져서 마실 수 없게 되는 것과 같다. 꿀이 맛있어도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듯이 자신의 명예만을 지나치게 추구하는 것은 결국 헛될 뿐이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않는 사람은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처럼 어떤 유혹과 공격에도 넘어갈 수 있는 무방비 상태의 사람이다. 다음은 잠언 이십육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미련한 사람들의 행동과 태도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에게 영광스러운 명예가 어울리지 않는 것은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가 오는 것처럼 무익하고 바람직하지 않다. 이유 없이 남을 저주하는 말은 마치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가는 말일 뿐 저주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말은 채찍으로 다스리고 나귀는 재갈을 물려 통제하듯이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매가 필요하다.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이 말은요, 미련한 자가 어리석은 말을 할 때 거기 동조해서 같은 말로 맞장구를 치면 너도 똑같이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이게 될 거라는 말이고요. 미련한 자가 너에게 어리석은 질문을 하거든 올바르게 지혜로운 대답을 해 주어야 그가 스스로 깨닫고 자식, 자기 자신을 지혜롭다고 여기지 않을 거라는 말입니다. 미련한 사람 편에 소식을 보내는 것은 자기 발을 베어버림과 폭력을 불러들이는 것과 같은 위험한 짓이다. 예전에는 인편으로 중요한 소식들을 전했기 때문에 소식을 전할 때는 꼭 총명한 사람을 보내야만 오해가 없이 의사소통을 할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힘이 없고 쓸모가 없다. 미련한 자에게 세상적인 지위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은 지극히 어리석은 행동이다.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같이 그가 휘둘러 남에게 상처만 줄 뿐이다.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같이 위험하고 어리석은 행동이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되풀이한다. 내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자를 보았느냐? 그 사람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미련하면서도 자신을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 중에서도 최상급으로 미련하다는 말입니다. 다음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은 게으른 사람, 남의 말을 하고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 그리고 위선자들에 대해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라고 말하며 일하러 가지 않고 핑계를 댄다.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자기 침상에서 빙빙 돌며 뒹굴거린다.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에 떠넣는 것조차 괴로워한다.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 명보다 자기가 더 지혜롭다고 생각한다. 길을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싸움에 끼어드는 것은 개의 귀를 잡아당기는 것처럼 어리석은 짓이다. 자기 이웃을 속이고 나서 그저 농담했을 뿐이라고 말하는 자는 횃불을 던지고 활을 쏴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과 같다. 땔감이 다 떨어지면 불이 꺼지듯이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도 그친다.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과 같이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불난데 부채질하듯 시비를 일으킨다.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말은 온유하게 하는데 마음은 악하게 품는 사람은 은을 얇게 입힌 토기와 같다. 원수는 말로는 그렇지 않은 채 하면서 속으로는 흉계를 꾸미나니 비록 다정하게 말을 해도 그를 믿으면 안 된다. 그의 마음에는 가증한 것이 일곱 가지나 들어있다. 그가 미운 마음을 교활하게 감추고 있다고 해도 그 악은 회중 앞에 드러나기 마련이다. 함정을 파는 사람은 자기가 그 속에 빠질 것이요, 남을 해하려고 돌을 굴리는 사람은 오히려 자기가 그 돌에 깔릴 것이다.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킨다. 여기까지가 이십육 장 끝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